안녕하세요. 흥미진진 재미쏙쏙 인싸 한국어 난희쌤입니다. 한국어의 새로운 말, 신조어를 배워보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만반잘부. 지난 시간에 배운 음식 관련 신조어 먹방, 치맥, 부먹, 찍먹, 오조치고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제2화 먹방편을 봐주세요. 제2화 먹방편 퀴즈. 미리 소개한 신조어들을 찾으셨나요? 네, 최애, 최고로 애정하다, 띵작, 명작이라는 뜻인데요. 나중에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싸 신조어 제3화 내로남불 시간입니다. 평소 양다리인 친구를 비판하던 민준이 자만추 CC인 세젤의 여친 몰래 소개팅에 나가 꾸안꾸 스타일 애빼시 보라의 매력에 푹 빠져 사귄다는데요. 정말 내로남불이죠. 오늘 배울 신조어를 사용한 문장입니다. 내로남불, 자만추, 꾸안꾸, 세젤예, 애빼시의 뜻을 지금부터 하나씩 배워볼까요? 내로남불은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의 줄임말로 자기는 해도 괜찮지만 남은 안 된다는 이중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정치권에서 상대방의 이중잣대를 비판하는 키워드로 뉴스에 자주 등장합니다. 얼핏 보면 사자성어 같아 보이기도 하는 내로남불에는 한글과 영어, 한자가 섞여 있습니다. 내가 못생긴 건 개성, 남이 못생긴 건 원죄. 내가 하면 예술, 남이 하면 외설. 내가 하면 오락, 남이 하면 도박처럼 자신에겐 한없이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이중잣대로 판단하는 내로남불보다 자신을 돌아보고 상대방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는 노력이 필요할 듯 합니다.
연애 스타일 중 자만추는 자연스런 만남 추구의 줄임말로 일상생활이나 학교 동아리, 수업에서 만나는 캠퍼스 커플 또는 회사에서 만나는 사내 커플들이 선호하는 연애 방식입니다. 자만추 말고도 소개팅이나 미팅 같은 인위적인 만남을 추구하는 인만추, 아무나 또는 다양한 만남을 추구하는 아만추, 다만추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선호하는 연애 스타일은 무엇인가요? 요즘 패션 트렌드인 꾸안꾸는 꾸민 듯 안 꾸민 듯의 두음절어입니다. 화려한 스타일보다는 편안함과 자연스러움을 보여줄 수 있는 꾸안꾸 스타일이 요즘 유행입니다. 여기서 오늘의 퀴즈! 꾸안꾸의 반대말인 꾸꾸와 꾸꾸꾸는 무슨 뜻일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절세 미인을 뜻하는 신조어 세젤예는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의 줄임말입니다. 세젤예와 같이 세젤 뒤에 귀엽다의 귀를 붙여 세젤귀, 멋지다의 멋을 붙여 세젤멋, 잘생겼다의 잘을 붙여 세젤잘로도 쓰입니다. 그러면 맛있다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세젤 맛이 되겠지요? 애교는 남에게 귀엽게 보이는 태도로 아기 같은 목소리와 표정, 몸짓을 통해 표현됩니다. 애교와 관련 애빼시는 애교 빼면 시체의 줄임말입니다. 애교는 K-팝 아이돌 문화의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팬 서비스 차원에서 애교를 부리고 팬미팅이나 TV 프로그램에서 MC들이 아이돌에게 애교를 시키기도 하죠. 특히 그룹의 막내는 애교를 부려보라는 요청을 많이 받는데요. 바로 이게 막내 중에 애빼시가 많은 이유입니다.
오늘 소개한 신조어 내로남불, 자만추, 꾸안꾸, 세젤예, 애빼시와 관련된 질문이나 재미있는 이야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퀴즈 꾸안꾸의 반대말인 꾸꾸와 꾸꾸꾸의 뜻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배운 신조어들 퀴즐렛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난희쌤 퀴즐렛 아이디 SD 세종입니다. 이번 주말 데이트에는 꾸안꾸 스타일로 세젤멋 남친에게 애빼시 여친이 되어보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4화 갑분싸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도 건행하세요.